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7일 오후역에 강원도 춘천 지역에 있는 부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저 뒤로 보이는 부추가 요쪽하고 왼쪽, 오른쪽 두 개가 각각 다릅니다. 그 말은 햇볕 양이 다르다. 이쪽에는 그늘이 옆에 하우스에서 그늘이 져서 좋고 이쪽에는 햇빛이 직사광선이 많이 맞기 때문에 계속 계속 더위를 많이 탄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보면 비료가 가다돼서 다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비료를 측정해 보니까 이 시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아주 높게 나와요. 수분이 99에 99.9에 EC가 3.0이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녹아버려요. 그럼 이 앞에 이쪽에는 딱딱해 가지고 뿌리가 활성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료 과다해서 녹아버린다는 거죠. 이쪽에는. 그런데 여기는 비료가 간입해서 녹아버려요. 요런 다 녹아버리고, 그 다음에 문 앞에 저기는 살아있고 요런데, 그럼 이쪽에는 그늘이 져서 잘 자라고 있어요. 이쪽에는. 그래서 여기는 그늘이 져서 잘 자라고, 그 다음에 햇빛이 많이 받는 가쪽은 다 녹아 녹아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차광망을 오래됐으면 또 교체를 해야 되는데, 뭐 떨어진 걸 갖다 그냥 쓴다든지 이러면 피해가 큽니다. 그래서 품질이 좋아야 되는 시대다. 그리고 요것들을 이렇게 끝이 탄 것들을 우리 선별하면 임금비 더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품질을 좋게 하는 방법이 더 좋다. 이 그늘진데 품질이 좋게 나옵니다. 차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옆에 하우스에는 왕겨를 깔아도 타고 있다. 잎의 온도하고 지온하고, 지온은 낮출지 못하다 이 온도를 못 낮췄다는 거죠. 그거나 이쪽에 타버리고 없는 건 두 개 동일하다는 거죠. 그래서 광량이 중요하다. 광을 조절해야 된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런 부추를 재배하는데 식물의 밥은 질소, 반찬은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 밥은 질소다. 그럼 토양 분석해 보면 밥이 뭐이고 반찬이 뭐이고 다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식물은 밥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여름 공기에는 질소를 충분히 먹고 잎이 두꺼워야 된다. 잎이 두꺼워야 되는데 잎이 얇아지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우리는 항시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 바닥에 보면 녹아 없어지는 것들이, 이것들이 다 비료 과다, 또 성분 과다, 성분이 과다돼도 안 된다는 거죠. 자기가 먹어야 될 비료를 먹어야 되는데 밥을, 근데 반찬만 계속 먹으면 더위를 많이 탑니다. 가리는 더운 비료, 질소는 시원한 비료, 이 두 가지가 다르다는 거죠. 근데 여름에 NK를 뿌리면 밥을 다 먹고 나면 더위를 타겠죠. 그리고 그 가리 성분은 땅 속에 계속 누적이 된다. 그 질소분은 누적이 돼가 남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 우리는 다 그 한 번 한 번 다 되짚어야 된다. 그리고 이게 매년 한 번씩은 토양 분석해서 밥이 뭐이고 반찬이 뭐이고 꼭 분리해야 되는데, 토양 분석을 하면 처음에 나오는 게 pH가 낮으면 석회를 뿌려야 된다. 칼슘, 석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인산, 우리 유기물, 인산, 칼륨, 칼슘, 마그네슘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질소분은 없습니다. 밥은. 그래서 식물의 밥에 대한 부분은 많이 우리는 다들 공부를 해야 된다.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고, 물 500리터에 골드 그린 1.5리터 설탕 3kg 정도 써서 일주일에 한 번씩 엽면시비 해주고 방제약도 같이 사용해주고 이렇게 하면 좋다. 황금알농법 방법과 방제약도 같이 써주면 좋다는 거죠. 그걸 잘 해주시면 더욱 좋겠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질소, 밥 시비, 밥을 잘 먹여야 된다. 그리고 측정기 EC값을 1.5 이상 약 2.0 대략 말아갈 정도, 1.8, 2.0 요 내를 맞추면 정말 좋다. 그래서 차광망은 35%짜리 항시 덮어야 된다. 그래야만이 장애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식물이 더위를 계속 탄다. 더위. 그래서 직사광선에서 탈수량이 많아서 잎이 수분이 부족해서 행동을 제대로 못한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식물의 밥을 잘 줘야 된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덥습니다. 이마에도 땀이 나고 등짝에도 가슴에도 땀이 쫄쫄 흐릅니다. 이렇게 우리 농업에서는 농가들이 많은 그 농산물을 생산, 우리 국민의 먹거리를 위해서 다들 애를 쓰고 땀을 흘려서 좋은 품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먹거리, 좋은 먹거리를 생산한 우리 농업인들 다들 더워도 건강을 잃지 마시고 힘내시면서 황금알농법 유튜브를 많이 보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춘천에 있는 여기는 꼴짝입니다. 좀 높은 지역이다. 부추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